이따 저 큰 길 가면 내가 이렇게 들면 내 차들 막 갈 거예요. 그럼 그때 뭐 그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쭉 오시면 돼요. 이거 자, 여기 제일 넓다. 샥샥 샥샥. 절묘한 핸들링 샥샥. 좌짜라 좌짜좌 좌짜라 좌짜좌 좌좌좌 좌좌좌. 어우, 일 빠따. 아직 기름 세 칸 남았네. 천천히 가도 되겠다. 삼십육 킬로미터 가서 또 휴식. 직발 같지만 간혹 신호가 조금씩 있어, 여긴. 포천 아우토반처럼 신호가 없진 않아. 근데 쏘기는 좋아. 구간 구간 직발이 쫙 있어서. 자, 모래 있다 저기. 어, 저거 뭐야? 하야부사야? 뭐 이렇게 빨리 와? 천천히 오라 그래. 오백 엑스 때문에 그냥 그런 거야. 쏘지 마. 왜? 왜 박을라 그래?
갑자기 갑자기 옆으로 쏠려가지고.
포르자 삼백이구나. 멋있는데. 에이비에스 없어. 그러니까 옆으로 쏠리지는. <laughs> 조심해. 어. 뭐 이렇게 빨리 왔어? 수구리 수구리. 뭐야 이거? <laughs> 씨, 뭐야 저거? 뭐야? <laughs> 뭐야 이건? 아이씨, <laughs> 뭐야? 아유 짜증나. 아! 아! 차 많다. 자, 천천히 가.
어차피 내가 가야지 음료수도 먹을 수 있는 거야. 어, 뒤에 뭐 하나 보이네? 아, 뭐 한 대 보였어, 지금. 라이트. 야콤인가? 어, 티맥인데? 맥스 형이 졸라 빨리 오는데, 오. 야, 혼자 가니까 그렇지. 야, 우리는 셀프 주유소 가자. 아, 갈까? 세 칸인데 더 있다 갈까? 어, 더 가, 그럼. 다음 파트 가지 뭐. 아, 여기 바로 주유소 있거든, 셀프. 야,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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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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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 나 박지 말고 서. 장파 사거리. 날 쫓아오려고? 안 되지, 그렇게는. 점 만들어주겠어, 점. 차 나온다. 신호 바뀌었어. 그거 내가 가야지 음료수라도 먹어. <laughs>
아니, 형이 먼저 가니까 내가.
야, 두 칸이야, 두 칸. 주유소 갈 거야, 이번에. 두 칸 떨어졌다. 두 칸 남았다. 존나 조졌더니 기름이 뚝뚝 떨어지네, 그냥. 씨. 주유소가 나와야 가지. 오백 엑스 왔나? 안 왔네. 자, 이십일 킬로미터 우측이야, 이십일 킬로미터 우측. 오! <laughs> 와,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 야, 하야부사 어디 갔다 이제 오냐? 야, 너 어디 갔냐? 크로 크로우 직진하면 안 되는데. 좌회전 할 건데 우리 여기서. 아, 저 직진은 저기 가고 있네. 아, 저 새끼. 그러니까 혼자 가지 말라니까, 이씨.
저기서 올라오면 어디 가야 돼?
한참 가 돌아와야지.
어허.
야, 기름 한 칸밖에 없는데나?
가다가 저기 저 주유소 있는데.
그래? 어디? 아, 저기 있구나. 아, 여기 설 거야, 여기. 어디가? 아니, 주유소는 지나야 되잖아, 편의점. 그러니까 내가 시, 풀이 줘도 내 뒤로 오라고 그랬잖아. 추월하지 말라고.
듣는 순간 나도 모르게 손에서 힘이 빠져요.
여보세요? 야, 왜 계속 가, 씨. 적당히 가야지. 그래, 거기 뭐야? 내비 찍고.
평화로 팔구육.
평화로 팔구육.
이쪽으로 앉으세요.
예.
네.
어?
아직 안 왔잖아.
아니, 먹고 늦게 온 사람 나중에 먹으면 되지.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. 나보다 먼저 가면 안 돼. 돈이 나한테 있어.
이제 오네.
누구? 오백 엑스?
꿈이.
아니, 제일 빨리 간 사람이 제일 웃겨.
적당히 가야지, 그러니까, 이씨. 자, 정지, 정지. 아, 아까 그 딱 갔으면 차들 이거, 이거 하나도 없는데.
차 졸라 많네. 어, 썩어서 그래서 썩어서 기본이 안 돼 있어서 그래. 좀 전에 들리더니 아프리카 돼지 그 다 방역인 안 했으면 좋겠다. <laughs> 그건 안 했으면 좋겠어. 아, 하지. 의정부도 하는데 파전 더 많이 하지. 못 쫓아오는구만. 어우, 스타렉스가 졸라 과속하는데. 어우, 추워. 죽이지? 내가 짠 거다. 어우, 과속방지턱 이빠이 오른쪽으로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길이 좁아서. 어우, 철원은 추운데? 어우, 십육 도. 폴리스가 있네, 폴리스가. 폴리스. 한식 뷔페 이 새끼도 폴리스 있으니까 빨리 못 가네. 내비도 보고 길도 대충 알고 자세히 모르고 대충을 알아. 근데 이렇게 저기 뭐야 어디 빠지고 이럴 때는 봐야 되나? 나도 잘 몰라 그런 데는. 야, 과속방지턱 이게 아니라 광, 방역 중이래. 방역 방역인데 안 나와, 안 나와. 물 안 나와. 걱정하지 쫄지 마. 야, 존나 살살 나와. 내, 내 뒤 딱 쫓아와. 내 뒤. 안 맞을 수 있어 그럼. <laughs> 다행히 세게 안 나오네. 오줌빨이 약하구만. 육 킬로미터 넘는데 육 킬로미터 다 왔어. 육 킬로미터. 차가 지나갈 땐 세고 차 지나간 다음에 약해. 천천히 가, 천천히. 저것 봐, 저것 봐. 봤지? 차가 오니까 세죠.
최대한 천천히. 으짜, 으짜, 여기 좀 빨리 와라. 어우, 됐어. 안 맞았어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어우, 추워. 십오 도야. 또 떨어졌어. 어우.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이 킬로미터. 뭐가 효과가 어쨌다고? 아, 열선조끼? 효과 좋지. 야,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백 배 차이나, 백 배. 어. 오우, 씨, 오토바이 저렇게 많아. 야, 따라와. 우리도 여기 사진 찍게. 우리는 옆에서 찍자. 야, 조심해라. 여기 깔지 말고, 여기. 흙바닥에서. 어? 흙바닥에서 깔지 마. 예, 예. 야, 너 빨리 해줘. 나 이거 해야 돼. 아니, 아니, 그냥 우리 이렇게 찍어도 돼요. 가운데 컨셉 별로 안 좋아요, 나는. 자, 자, 모이세요. 자, 우리 회원님들 모이세요. 자, 빨리 모이세요. 지금 찍고 있어요. 지금 이거 다 찍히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쪽 모이면 돼요. 어우, 좋아, 좋아. 다 찍히고 있어. 자, 포즈를, 멋있는 포즈를 취하세요. 하나, 둘, 셋. 놓고, 저기 화장실, 화장실만 들렸다가, 어? 갈 사람. 아니, 아까 마렵다고 그랬잖아, 누가. 난 안 마려워. 자, 빨리 안 오면 다 버리고 갈 거야. 어, 그렇지. 부자 부동산. 어, 길 안 좋아, 길 안 좋아, 길 안 좋아. 어, 고양이도 있어. 오, 새끼, 뭘 쳐다봐, 이 새끼야. 쳐다보고 있어, 이 새끼가. 갈구는데. 고양이 새끼가 갈구는데. 서, 서, 서. 회전 차량 우선.
야, 여기서 그냥 사진 찍고 가자, 우리. 어, 여기, 여기. 여기서 이쪽으로 와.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자, 자, 모여, 모여. 헬멧 왜 벗어? 헬멧에서 벗지 말라니까. 어? 찍고 있는 거야, 지금. 잘 찍히고 있어. 뭐 하는 거야, 거기서. 사진, 사진. 사진. 뚜껑 까고. 자, 심하이. 어우, 소똥 냄새가 확 나네, 그냥. 음, 스멜. 어자, 점프. 점프를 했어요. 점프를 했어요. 점짜라 점점. 소똥, 소똥. 어우, 길 새로 깔았네, 여기. 뭐야, 너만 오냐? <laughs> 어, 뒤에 오는구나. 야, 여기도 방역한다. 아, 나이스. 차 없을 때 저거 연기 안 나올 때 잘 나가. 지금 연기 안 나와, 살짝.
형 지나가면 또 연기 나올 것 같은데?
진짜?
떨어져서 이쪽 같이 가, 같이 가.
어, 야, 일로 와, 일로 와. 내 뒤로 와. 여기는 안 나와.
난 앞으로 빠졌지.
어. 요 정도 땡겼다고 못 와. 차돌박이 국밥? 어우, 줄 서서 먹는데, 여기. 차 졸라 많네. 차돌박이 국밥집에. 야, 모래 있다, 여기 모래, 여기.
브레이크 딱 잡는 곳에 딱 모래가 쏟아져 있냐. 에이비에스라서 괜찮아.
아, 나만 위험한 거야?
앞브레이크는 절대 잡으면 안 돼. 어, 냄새! 아! 숨 쉬지 마! 숨 쉬지 마! 추월, 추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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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 추월이야? 난 다 올라왔는데 일 등이다, 내가. <laughs> 천천히 와. 어차피 신호 걸려. 저 밑에 가면. 아, 시원하구만. 혼자 이렇게 달리니까.
다섯 개에 이천 원이야, 만두가.
잘 나가, 잘 나가. 장난 아니야.
처음에는 힘들다 그랬는데 아 이제 이번이 편한데 이러더니.
음.
뭐라고? 가게에 대한 형. 어.
바로 있어.
먹어. 또 먹어. 만, 먹으라니까 왜 안 먹어? 만두 드실 분 하나 남았어. 그거 먹을 거 왜 안 먹어? 아, 만두 하나.